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Happy New Year. 진짜 구정을 세는 음, 우리, 우리죠. 친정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어, 이번 이제 진짜 이십오 년이 됐잖아요. 엄청나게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길 거고, 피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매일매일 리즈갱신을 아마 할 거라고 확신을 제가 확신을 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주제가 뭐냐. 오늘 주제를 봤더니 여러분들, 자, 이제 라이브 한번 가볼게요. 라이브 모드. 자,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은 드디어 하반기 리뷰퀸, 예, 이벤트 발, 당첨자 발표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 한 연휴가 이번에 꽤 길었어요. 꽤 길었는데 이때 여러분들, 어, 스킨케어들 잘 또 하셨는가 몰라요. 왜냐면 요렇게 연휴가 길 때는 사실, 어, 관리가 소홀해질 수 있죠. 어, 왜냐면 뭐 아주 그냥 길어진 연휴 때 거기에다가 고칼로리의 음식을 먹으면서 딩글딩글딩글, 예, 엄청나게 또, 예, 실수도 있었던 타임이었고, 그 다음에 이때 일단 벨소리를 진동으로 좀 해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요. 음. 음. <laughs> 자, 그래서 이 연휴가 길어질 때는 사실 스킨케어들이 다 느슨해져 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사실 오늘 저 진짜 라이브 그 실방을, 아니 그 실습 방송을 좀 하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laughs> 리뷰퀸, 네, 네, 이거 당첨 발표하면서 오늘 정말 저 피부도 마찬가지로 지금 예민해졌어요. 어, 예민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예민해졌을 때 우리가 또 어떤, 응, 케어들을 또 하면 좋은지 좀 오늘, 오늘은 좀 예민, 민감, 홍조 일타로, 예, 진정시킬 수 있는 크림류라든지, 어, 도움이 될 만한, 어, 제품들을 지금 세팅을 좀 했어요. 그래서